주얼리의 모든것, 금은방이선생 윤희, 안녕하세요.
주얼리의 모든것 비니입니다. 안녕하세요.
이 탄 팔찌, 발찌를 준비해봤어요.
음. 원래 주얼리 하면은 목걸이, 귀걸이, 반지까지 이렇게 세 가지를 많이 생각하시는데 이제 여름 되면 떠오르는 주얼리가 있죠.
반지. 음. 이제 옷이 짧아지니까 우리가 이제 팔찌, 발찌 많이 하잖아요.
음. 음.
근데 팔찌하고 발찌는 디자인이 비슷한 종류도 되게 많아요. 같이 쓰시는 경우도 되게 많거든요. 기장을 조금 길게 해서 참처럼 길게 늘어뜨려서 팔찌로 쓰시는 분들도 있어요.
맞아요.
우선 준비한 제품들, 짜잔, 오늘 많아요.
뭐가 많습니다.
그러면 이제 발찌.
발찌. 어, 전 발찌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러면 오늘 한번 발을 한번 올려보실래요? 한 줄인데 두 줄로 레이어드한 느낌으로 보시면 일반 얇은 체인에 포인트로 볼이 들어간 거고, 한 면은 면이 조금 많이 보이는 이런 탬버린 느낌? 반짝반짝해서 이제 밖에 나가면 여름에 더 얘가 반짝반짝한 거죠.
어.
반사되는 면이 많아서. 그리고 요건 이제 공간감이 많이 나오는 디자인이에요. 베이지코 체인이라고 해가지고 <laughs> 많이들 찾고 인기템이더라고요. 여기 이렇게 공간감이 있고 볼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체인까지 여러 가지 느낌이 잘 적용이 된 것 같아요. 이거는 정말 심플해요. 그냥 포인트?
네.
이 제품은 그냥 포인트가 하나 딱 달리는 참 형식? 돌아다녀도 포인트가 될 만한 디자인이에요. 체인 자체가 시원시원하죠? 그리고 그거랑 똑같이 요즘에는 코인 제품들을 되게 많이 찾아요.
맞아요.
코인 목걸이, 코인 팔찌, 코인 뭐 귀걸이, 코인이 안 들어간 데 없거든요.
목걸이도.
발찌도 요즘 코인 발찌가 엄청 많이 나가요. 아까 그 십자가도 그렇고 얘가 이제 포인트로 딸랑딸랑딸랑딸랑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보이는 거죠.
음. 요즘 워낙 유행이죠, 이런 코인.
그쵸. 대유행이죠. 그리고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베스트예요.
헉, 예쁘다. 맞다, 맞다.
그죠?
<laughs> 지금 이렇게 세 개로 레이어드 된 것도 예쁜데 여기서 지금 큐빅이 반짝반짝하는 게 너무 예뻐요.
예쁘죠? 음. 그죠? 예쁘죠? 이거 큐빅 아니고 다이아몬드.
내 발.
<laughs> 그래서 지금 보시면 그냥 볼 체인이 있고 중간중간 포인트로 볼이 들어가고 멜리 다이아몬드가 들어가고 딱 이 부분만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감히 다이아몬드를. 네.
발에 이렇게 떨어지는 이 느낌이 너무 예쁘죠? 이게 제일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제품들을 보면 왜 직접 발에 착용한 느낌을 보여드렸냐면 이렇게 진열되어 있을 때와 발목에 둘러지는 그 느낌이 많이 다르기 때문에 보여드렸어요.
확실히 다릅니다. 그리고 저는 어, 발에다가 뭔가를 이렇게 착용해 본 적이 없으니까 좀 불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죠? 음.
생각보다 아무런 느낌도 없고 오히려 포인트가 되는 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발찌를 발찌로도 쓰고 팔찌로도 쓰고 그렇게 하시기도 하고, 이제 레이어드 하는 거는 얼마든지 본인들이 원하는 거 합치시기만 하면 돼요. 방법은 없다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하지만 너무 too much하지는 않게 아이템들은 우선 개수는 많았는데 어땠어요, 수빈 씨는?
음. 저는 일단 편한 원피스에 이거 하나만 차도 확 달라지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음. 발찌는 왜 제가 레이어드를 권하지는 않냐면 발찌들은 레이어드 한 느낌으로 하나로 묶어져 있어요. 엉키거든요.
아,
엉키고 끊어짐이 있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조금 튼튼한 걸로. 왜냐면 발목에는 우리가 많이 착용을 하지 않기 때문에 언제 스르르 풀려도 몰라요.
음. 맞아요. 그럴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얇지 않은 걸로.
플랜 이 느낌이 나도록. 왜냐면 또 발은 걷고 앉았다 일어났다 하니까
그쵸. 제 개인적인 기준에 있어서 예쁘다는 거를 보여드렸고, 그리고 제일 노멀한 것들도 많이들 사용하시는 거니까 낑겨 넣어봤어요.
<laughs> 딱 발찌 저처럼 안 차고 계신 해보신 분들의 입문템.
<laughs>
살짝 이런.
음, 이건 약간 입문템인 것 같아요.
음.
정말 쉽게 다가가실 수 있는 여름 아이템.
음. 네, 여러분 오늘 또 저도 새롭게 발찌의 주얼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여러분들도 모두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 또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다면 오늘도 댓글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
음. 음.
안녕!